안녕하십니까. 중학수학 플랜B 저자 이형욱입니다. 오늘 강의는 이 차 방정식의 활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 차 방정식의 모든 해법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기억하시죠? 그럼 이 차 방정식의 해법을 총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이 차 방정식의 해법으로 첫째, 인수분해에 의한 해법, 둘째, 제곱근 풀이법에 의한 해법, 셋째, 근의 공식에 의한 해법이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인수분해를 잘 못해도 그리고 제곱근 풀이법을 몰라도 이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만 알고 있으면 어떠한 이 차 방정식도 손쉽게 풀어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가 못 푸는 이 차 방정식은 이 세상에 없다는 말이죠. 참고로 일 차항의 계수가 짝수일 때 좀 더 쉽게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 공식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굳이 외워야 할 필요성이 없기 때문에 본문에는 넣지 않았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은 학교 교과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그럼 본격적으로 이 차 방정식을 활용한 실생활 응용 문제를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일단 구하고자 하는 값을 미지수 x로 놓아보겠습니다. 문제에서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이십 미터가 더 길다고 했으므로 가로의 길이를 x로 놓았다면 세로의 길이는 x 마이너스 이십 미터가 될 것입니다. 그렇죠? 이제 주어진 내용으로부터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도출해 봐야겠네요. 잠깐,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도출하기만 하면 게임 끝이라는 사실 다들 아시죠? 왜냐하면 우리는 모든 이 차 방정식을 풀 수 있으니까요. 운동장의 넓이가 팔백 제곱미터라는 사실로부터 가로의 길이 엑스미터와 세로의 길이 엑스 마이너스 이십 미터를 곱하면 팔백 제곱미터가 된다는 내용을 수식으로 만들면 됩니다.
의외로 쉽게 이차 방정식을 도출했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차 방정식의 해법이 존재하므로 방정식 문제를 푸는 것은 식은 죽 먹기에 불과합니다. 그럼 정답을 찾아볼까요? 먼저 도출된 이차 방정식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이십은 팔백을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퀄 영 꼴로 변형해 보겠습니다. 이제 좌변을 인수분해해 볼까요? 만약 인수분해가 잘 안된다면 근의 공식을 활용하면 되니까 인수분해를 잘 못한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음, 보아하니 이차 방정식의 해는 x는 마이너스 이십 또는 사십이 됩니다. 여기서 x값은 운동장의 가로의 길이이므로 양수가 될 것입니다. 즉, 주어진 내용에 맞는 해는 x는 사십 분이라는 말입니다. 이해되시죠? 따라서 운동장의 가로의 길이는 사십 미터가 되며 세로의 길이는 이십 미터가 됩니다. 그럼 우리가 제대로 답을 찾았는지, 어, 확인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에서 운동장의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이십 미터가 더 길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가로의 길이가 사십 미터이며 세로의 길이가 이십 미터이므로 가로와 세로에 대한 길이 조건을 충족합니다. 그리고 운동장의 넓이가 팔백 제곱미터라고 했으므로 넓이 조건도 충족하네요. 따라서 이 운동장의 가로의 길이는 사십 미터, 세로의 길이는 이십 미터가 맞습니다. 어렵지 않죠? 가끔 정답을 x는 사십이라고 적는 학생들이 있는데 혹시 문제에서 미지수 x에 대한 언급이 있었나요? 전혀 없었죠? 미지수 x는 우리가 임의로 만든 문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x는 사십을 문제의 다, 정답으로 쓰게 되면 틀리다는 말입니다. 이 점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죠? 그럼 이차 방정식 응용 문제 풀이 순서를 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풀기 위해 우리가 맨 처음 했던 작업이 무엇이었죠? 그렇습니다. 바로 구하고자 하는 값을 미지수 x로 놓았습니다. 그리고 미지수 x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도출했습니다. 여기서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도출했다는 말은 x값을 찾겠다는 말과 같다는 거 다들 아시죠? 마지막으로 이차 방정식을 풀어 미지수 x의 값을 찾은 후 이 값이 문제에서 구하는 값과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순서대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잘 읽으셨나요? 이제 여러가지 이차 방정식 응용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봄으로써 어, 이차 방정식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처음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바로 주어진 문제로부터 x에 대한 이차 방정식만 세우면 게임 끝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차 방정식의 해법은 이미 만천하에 공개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즉, 더 이상 우리가 풀지 못하는 이차 방정식이 없다는 사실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정작 중요한 것은 문제로부터 이차 방정식을 어떻게 도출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주어진 내용으로부터 이차 방정식을 도출할 때 어, 상당한 사고력이 필요하다는 것 또한 절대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몇 문제 더 풀어볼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어렵나요? 여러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속력의 개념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야 한다는 사실 다들 캐치하셨나요? 중학교 일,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어, 속력의 개념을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속력이란 단위 시간당 이동한 거리를 말하며 속력과 관련된 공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어, 방정식 응용 문제에서 속력 공식은 문제 내용을 방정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 문제를 풀어볼까요? 우선 첫째, 구하고자 하는 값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상황에 맞게 미지수를 정해봐야 합니다. 그렇죠? 문제에서 출발 후 몇 초 후에 은설이와 규민이 그리고 B 지점을 잇는 삼각형의 넓이가 삼십육 제곱미터가 되었는지 물었으므로 X초 후에 은설이와 규민이 그리고 B 지점을 잇는 삼각형의 넓이가 삼십육 제곱미터가 된다고 가정해 봅시다. 다음으로 주어진 내용을 토대로 미지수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작성해야 합니다. 여러분, 삼각형의 넓이가 밑변과 높이의 곱을 이로 나눈 값과 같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즉, 밑변과 높이의 값을 X에 대한 식으로 표현한 후 삼각형의 넓이 공식에 대입하면 우리는 어렵지 않게 미지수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도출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은설이가 변 에이비 위를 A 지점에서 출발하여 B 지점까지 초속 이 미터의 속력으로 움직인다고 했으므로 엑스초 후에 은설이의 이동거리는 이 엑스 미터가 됩니다. 그렇죠? 보는 바와 같이 이동거리는 속력과 시간을 곱한 값과 같거든요. 그리고 규민이는 변 비씨 위를 B 지점에서 출발하여 C 지점까지 초속 사 미터의 속력으로 움직인다고 했으므로 엑스초 후에 규민이의 이동거리는 사 엑스 미터가 됩니다. 따라서 색칠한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는 사 엑스 미터이며 높이는 이십 마이너스 이 엑스 미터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나요? 문제에서 은설이와 규민이 그리고 B 지점을 잇는 삼각형의 넓이가 삼십육 제곱미터가 된다고 했으므로 이와 관련된 이 차 방정식을 작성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차 방정식을 도출하니 한결 마음이 편해졌죠? 더 이상 우리가 못 푸는 이 차 방정식은 없으니까요. 이제 인수분해, 뭐 제곱근의 풀이법, 근의 공식 중 하나를 선택하여 도출한 이 차 방정식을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정답 풀이 화면을 천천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십 초 드리겠습니다. 보아하니까 이 차 방정식을 만족하는 해는 x는 일 또는 구입니다. 따라서 출발 후 구 초와, 아, 일 초와 구 초가 되는 시점에 은설이와 규민이 그리고 B 지점을 잇는 삼각형의 넓이는 삼십육 제곱미터가 된다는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구한 해가 주어진 내용과 맞는지 확인해 볼 차례입니다. 이 부분은, 어, 각자 수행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각자, 어, 시간 날 때 연습장을 꺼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문제 더 풀어볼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구하고자 하는 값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상황에 맞게 미지수를 정해봐야겠죠? 구하고자 하는 값은 선분 에이씨의 길이이므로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엑스 센티미터라고 놓으면 좋겠네요. 이제 주어진 내용을 토대로 미지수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엑스 센티미터라고 놓았으니까 선분 비씨의 길이는 십이 마이너스 엑스 센티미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선분 에이씨와 비씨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각각 엑스제곱 센티미터 그리고 십이 마이너스 x의 제곱 제곱 센티미터가 됩니다. 맞죠? 문제에서 두 정사각형의 넓이의 비가 오 대 일이라고 했으므로 비례식을 이용하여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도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로 비례식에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다는 사실 다들 알고 계시죠? 네, 이차 방정식을 도출하니까 한결 마음이 편해졌죠? 더 이상 우리가 못 푸는 이차 방정식은 없으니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이후의 풀이 과정, 즉 방정식의 풀이 및 검산 작업은 각자 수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내용을 보아하니 근의 공식을 적용해야 할 것 같군요. 더불어 구하고자 하는 값이 길이이므로 정답은 양수가 될 것입니다. 다들 잘 풀어보셨나요? 네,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문제만 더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연습장을 꺼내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어렵나요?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구하고자 하는 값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상황에 맞게 미지수를 정해봐야겠죠? 구하고자 하는 값이 나누어 담은 주머니의 개수이므로 이를 x로 놓으면 좋겠네요. 이제 주어진 내용을 토대로 미지수 x에 대한 이차 방정식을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음, 한 개의 주머니에 담겨진 구슬의 개수를 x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면 될 듯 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문제에서 구슬 이백사십 개를 x개의 주머니에 똑같이 나누어 담았다고 했으므로 한 개의 주머니 속에 담겨진 구슬의 개수는 x분의 이백사십 개가 될 것입니다. 또한 한 개의 주머니에 담겨진 구슬의 개수가 나누어 담은 주머니의 개수보다 여덟 개 더 적다고 했으므로 이와 관련된 등식을 도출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양변에 x를 곱하면 이차 방정식이 완성됩니다. 잠깐! 많은 학생들이 별 생각 없이 그냥 이 방정식을 세우는 경향이 있는데 구슬의 개수가 주머니의 개수보다 여덟 개 적다는 말은 x분의 이백사십 마이너스 팔 이퀄 x가 아니라 구슬의 개수에 팔을 더해 주어야 주머니의 개수와 같아지므로 x분의 이백사십 더하기 팔은 x를 의미한다는 것 반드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차 방정식을 도출하니까 마음이 한결 편해졌죠? 더 이상 우리가 못 푸는 이차 방정식은 없으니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이후의 과정, 즉 방정식의 풀이 및 검산 작업은 각자 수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응용 문제가 어렵나요? 그렇다면 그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문제 내용으로부터 이차 방정식을 정확히 도출해내지 못해서일 것입니다. 이는 문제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는 말과도 같은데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책을 많이 읽어야 합니다. 사실 수학 문제 하나를 더 푸는 것보다 책 한 권을 더 읽는 것이 여러모로 훨씬 더 이득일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의 손에서 절대 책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책을 놓는 순간 수포자가 되는 것은 물론이며 고등학교 가서 정말 힘들게 공부를 해야 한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거짓말 같다고요? 잠시 동영상을 멈춘 채 다음 이야기를 논리적으로 잘 따져보면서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강의를 마칠 시간이네요. 엔딩 화면으로 오늘 배웠던 내용을 띄워드릴 테니까 각자 스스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